중소업체들 520만 곳에 5,250억 달러를 융자해주고 종업원 급여와 비즈니스 비용의 정해진 비율대로 썼을 경우 무상지원 그랜트로 바꾸어 탕감해주는 연방정부의 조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연방재무부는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부터 1차 PPP 프로그램을 통해 융자받았던 중소업체들이 접수한 탕감 신청서를 심사해 승인해주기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중소기업청에 따르면 8월 초에 신설된 온라인 포털을 통해 접수된 탕감 신청서는 9만 6천 건으로 전체 융자 건수 520만 건의 2%에 그치고 있습니다. 1차 PPP 프로그램으로 지원받은 500인 이하 중소업체들은 새로운 법률이 아직 확정되지 않아 별도의 탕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중소업체들은 융자금의 60%를 24주 안에 종업원 급여에 지출한 것으로 입증하면 승인받고 융자금 100% 전체를 탕감받게 됩니다. 연방상하원에는 융자금이 15만 달러 이하일 경우 자동으로 그랜트로 변경해 탕감시켜주는 개선 법안들이 상정되어 있으나 아직 법제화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최근 의회 청문회에서 15만 달러 이하의 PPP 융자금을 받은 업체들은 가장 적은 규모의 소형 비즈니스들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그랜트로 바꾸어 탕감시켜줘야 한다며 조속한 입법을 촉구했습니다. 1차 PPP 프로그램은 당초 3,500억 달러를 배정했다가 조기 소진되는 바람에 6,700억 달러로 증액한 바 있습니다. 520만 곳의 중소업체들에게 5,250억 달러를 지원해주고 1,300억 달러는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 새로운 코로나19 패키지에는 2차 PPP 프로그램 재개에 1차에 못 쓴 1,300억 달러에다가 1,600억 달러를 추가해 2,900억 달러를 배정해 2차 지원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2차 PPP 프로그램의 10월 시행에 맞춰 15만 달러 이하는 자동으로 탕감해주는 법률도 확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